빠르게 소비되는 경험보다는 오래 기억에 깊이 남을 수 있는 경험을 중시하고 이는 여행, 식사, 인간관계 등 다양한 영역에서 작용합니다. 슬로우 라이프에 대한 설명 끝이 났고 이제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하루는 초침, 분침, 시침 중 어떤 단위로 흘러가고 있나요?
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재밌는 영상 보기라고 썼습니다.
이쪽 앞에 계신 분들이 제 핸드폰을 적게 만지셔서 이쪽 분들에게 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장 적게 만진 조는 5번 만지셨고요. 저 맨 뒤에 있는 조는 13번, 12번, 그리고 이쪽 조는 13번 핸드폰을 만지셨습니다. 저희 질문지에 5개의 질문이 있는데 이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질문지에 있는 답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. 5배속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행복하고요.
만들면서 잡생각이 없어졌나요?
네, 잡생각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.
스트레스 받진 않았나요?
스트레스 절대 하나도 안 받았고요.
슬로우 라이프를 잘 실천할 수 있는 활동인 것 같나요?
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드림포레스트 화이팅!
나머지 페이지를 각각 각자 천천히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남아있는 페이지 모두 작성해주시면 되고요. 아까처럼 조별로 이야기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10시부터 7시까지 수면을 하고요. 그 다음에 9시 수업이 있어서 9시까지 학교를 가고.
운동을 하는데 이제 동아리나 과 사람들이랑 놀고 그다음에 배그를 하고 딱 잠을 들면
그리고 디지털 디톡스와 함께 가져주면은 제 삶의 속도를 상당히 낮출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